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추천받은 영화 5일의 마중이라는 영화를 두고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너무 오랜만입니다.
그렇습니다.
얼굴 본 게 거의 한 달 만인 것 같아요. 예. 조금만요, 조금만요 하는 게 <laughs> 슬금슬금 미뤄지다가 보니까
사람이 자기 코앞의 일을 모르고 이게 함부로 약속을 하면 안 된다는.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예. 자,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봤어요?
저는 사실 추천받을 때 이제 우셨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울 준비를 좀 하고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울 준비를 해서 그런지 이렇게 막 가슴 절절 그 눈물을 흘리진 않았는데, 예.
<laughs> 별로 감흥이 없었군요. 예.
별 감흥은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막 저를 눈물 짓게 하지는 않았고 좀 생각이 많아지는 이야기였죠.
예. <laughs> 그래. 이전에는 이제 혜미님이 추천해준 영화를 이제 저도 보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떻게 이번에는 반대로 이제 제가 추천을 하는 영화를 보고서 이제 촬영에 임하잖아요.
네네. 네.
뭔가 좀 다른가요?
우선은 좀 부담이 덜하고요. <laughs> 네, 부담이 좀 덜하고 셀렉에 대한 부담이 좀 덜한 것 같고, 그래서 더 가벼운 마음으로 영화를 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좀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면은 뭘 좋아할지 막 굴리면서 봐야 되는데, 추천해주신 영화를 보면은 이건 나는 왜 어떤 점이 그럼 좋을까?
뭔가,
한 이 정도로만 보니까.
그쵸. 이거 지난 두 영상은 혜미님이 이건 이래서 꼭 봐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보셔야, 그러니까 뭔가 내가 보장한다라는 느낌으로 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안 좋아하면 어떡해요?
<laughs> 봤는데 아니더라 하면은.
<laughs> 아니, 예, 어쩔 수 없지만.
예. 이번 영화는 제가 골랐습니다. 제가 아주 인상적으로 봤던 영화고, 이거를 아마 그때 그 조조 영화로 극장에 몇 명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영화 볼 때 월요일 아침부터, 아침 대바람부터 영화 보면서 혼자서 막 <laughs> 흑흑 하면서 막 울컥울컥하는 그런, 감수성을, 감성 폭발했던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 아침에 울기 쉽지 않은데. 예.
자, 오늘 소개할 영화가 5일의 마중이라는 영화인데요. 간단하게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그 줄거리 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5일의 마중이라는 영화는 먼저 중국의 한 가정이 있는데 이제 문화 대혁명에서 변절자로 남편이 오인을 받게 되고, 그렇게 해서 가정이 떨어져서 남편과 이제 아내와 딸이 이제 서로 떨어져서 지내다가 시대가 흘러서 이제 모든 오인이 풀리고 한 가정이 다시 합쳐져서 살 수 있으나 이제 아내가 남편의 모습을 잊죠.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 가정이 어떻게 다시 합쳐져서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로 보았습니다.
음. 이제 영화의 배경은 이제 문화대혁명입니다. 문화대혁명이라고 알아요? 뭐 들어는 봤죠. 들어는 봤겠죠.
그쵸.
예.
세계사 배울 때 잠깐 배우고 그냥
아, 세계사 배울 때 그게 언제적 이야기인데 아직도 그때 배운 걸 기억한다는. 그래서 문화대혁명이 일어난 계기가 있어요.
음,
1950년대에 중국의 그 모택동, 마오쩌둥이 대약진 운동이라는 거를 전국적으로 실시를 합니다.
약진 운동이야.
예, 대약진. 뭔가 약진하면 뭔가 달려가야 할 것 같고 뭐 그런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공산당에서 계획한 전국적인 경제개발 계획, 그걸 대약진 운동이라고 부르는데 그때 아주 멍청한 계획이었던 거죠.
음,
왜냐면 우리가 발전을 하려면 빨리 공업을 발전시켜야 된다 해가지고 거기에 모든 걸 다 쏟아버린 거예요. 계획을 거기로 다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까 철강 생산을 많이 해야지 공업이 발전하잖아요.
음,
그래서 전국에 있던 농기구들을 다 녹여가지고 그 생산 설비를 만들고 막 해버린 거죠. 그 덕분에 농사지을 농기구가 <laughs> 사라져버린 거예요. 생산량이 엄청나게 줄어들었겠죠.
예, 예.
수천만 명이 굶어 죽는 일이 이제 그때 발생됩니다. 엄청나게 난리가 났죠, 전국적으로. 그거를 모면하고자 정치적으로 자기 책임져야 되는데 이걸 모면을 하려고 희생양을 만들죠. 우리 중국 내부에 우리의 계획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다.
음, 그게.
저놈들이 문제다. 해가지고 그놈들을 빨리 처치해야 된다. 라고 시작된 게 문화대혁명이에요.
그래서 변절자라는 말로.
어, 그렇죠. 온갖 종류의 뭔가 그 구습을 타파하고 새 시대를 가지 못하게 하는 그 옛 것에 매인 사람들 개조해야 된다 뭐 이런 것.
음,
지식인들, 이 사람들 비판적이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잡아다가 예, 가둬두기도 하고 아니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그 주인공 루엔스, 그렇죠?
옌, 네.
예, 주인공 루엔스가 그때 이제 잡혀가는 거죠.
옌스.
오지로 같은 데 보내가지고 강제 노동시키는 거예요. 그 정신 개조를 해야 된다고.
음,
대학 교수들, 교사들, 특히 이런 사람들 많이 하고 돈 있던 자산가들 그런 사람들 다 갖다 보내버리고 개판이었죠. 완전 그냥 예, 나라 전체가 아주 엄청나게 혼란이 있었고. 아무튼 그 와중에서 영화의 이제 주인공이 펑환이 공리가 주연을 했고 연기하고 있고 그 남편인 루엔스가 강제로 끌려가 버린 거죠. 어떨 것 같아요, 그렇게. <laughs> 이제 결혼을 했어요. 이제 딸까지 낳아서 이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laughs> 반동분자로 몰려서 끌려가 버렸어.
전, 네.
언제 돌아온다는 기약도 없이 끌려가 버렸어.
저 10년은 어떤 기분이었을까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10년을 떨어져 있는데 여전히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거잖아요.
시간이.
네, 그쵸.
그럴 수 있겠어요?
사람이 무뎌지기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10년이라는 세월이 무슨 관계였길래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 이전과 같진 않겠죠.
음, 음, 음,
그리고 심지어 연락조차 안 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살아있다고 생각하면 고통스럽고 죽었다고 생각해야 오히려 지금 내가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네,
근데 영화 초반부에 그죠? 그 잡혀갔다 끌려갔던 루엔스가 탈출했다고 도망쳤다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면 이제 연락하라고 당 뭐 동네 간부들이 와가지고 막 이게 협박하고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그때 이제 그때 선택이 이제 다르죠.
네, 네.
아내랑 공리가 아니라 아내랑 그리고 딸 단단.
음,
그러니까 평안이랑 단단의 선택이 달랐어요. 평안이는 남편이 온다 그러니까 먹을 거 싸가지고 짐 싸갖고 남편이랑 같이 이제 난 남편을 따라가겠다라고 막 작정하고서 이제 막 역으로 나가잖아요.
음, 음,
근데 딸은 무용을 하고 있는데 자기 아버지가 거기에 끌려갔다는 것 때문에 아마 그 출신 성분 그거 문제 때문에 아버지를 신고함으로 나는 주연을 하겠다라는 일념으로 결국 아버지를 신고하잖아요, 딸이.
음, 음.
본인은 어느 쪽일 것 같아요? 뭐 지금 이제 나이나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음. 저는 엄마가 저렇게 딸을 한순간에 버리나? <laughs> 이 생각이 그 대사가 있잖아요.
아, 그랬어요. 음,
나는 지금까지 널 위해서 살았으니까 이제 아빠한테 갈 거야.
음, 음,
그런 좀 아빠가 불쌍하거나 뭐 그런 전제의 뭐 장면이 나와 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엄마가 대뜸 난 이제까지 널 위해서 살았으니까 라기에는 또 단단히가 너무 어릴 때란 말이죠.
음, 음,
막 앳되고 되게 똘망똘망한 애가 열심히 무용하면서 송글송글 맺혀서 주연을 할 거야 이랬는데 거기다 대고 지금까지 널 위해서 살았으니까 이제 남편을 향해 갈 거야 라는 말이 남의 집 애인가? <laughs> 왜 저렇게 맹목적이지? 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었고 뭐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지만서도 그리고 또 딸 입장에서는 3살 때 아빠를 이제 떠나보내고 아빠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는 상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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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심지어 선생님들한테 능력까지 인정받은 상태에서 오로지 아빠 때문에 내가 이 주연을 못한다면은 내 앞길까지 계속 막히는 건데 저는 차라리 이해와 공감이라고 한다면 그 어린 단단이의 선택이 훨씬 더 납득이 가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랬군요. 그렇구나. 그렇게 느낄 수도 있군요.
네.
어,
저는 그래서 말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뭘요?
왜냐면 저랑 이제 느낀 점이 되게 다르신 거니까.
음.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 끌려갔던 사람들이 어떤 처우를 받고 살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정말 최소한의 인간적인 삶을 위한 것들도 보장받지 못하고, 그리고 단단히가 어렸을 때 끌려갔잖아요. 그렇게 되면 결혼한 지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을 것 같고, 그럼 그때 또 헤어진 남편에 대한 애틋함이 또 굉장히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저는 그쪽에 또 공감이 좀 되더라고요.
음,
저는 그것도 근데 단단히를 그런 선택을 하도록 만들어 놓은 그 사회가 되게 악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가족을 고발해야 되는 어떤 이런 상황 자체로 어떤 아이들을 몰아넣는다는 거, 저는 그게 너무 좀 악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여러 가지 생각이 저는 그 장면에서 단단히의 그 모습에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아무튼 결국 다시 잡혀가고 10년 후에 이제 다시 돌아왔을 때 이제 이 영화의 본격적인 그 문제 상황이 일어나죠.
네네.
그 오랫동안 남편을 기다리던 아내가 기억을 못해요.
집안 곳곳에 붙여져 있는 뭐 불 끄기, 뭐 어떻게 하기, 어떻게 하기 메모들이 붙여져 있는 걸로 봐서는 아, 지금 약간 치매기가 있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지만
음, 음. 전 그때부터 짠했어요, 일단. 예, 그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 때문에 또 짠했고.
음, 음,
너무 오랫동안 기다린 사람을 만났는데도 전혀 알아보지 못하는 것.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슬프더라고요.
음,
얼마나 간절하게 기다렸으면 저렇게까지 됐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단단히를 집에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엄마가.
음.
아니면 딸이 그때 신고해가지고 남편이 잡혀간 거, 다시 끌려간 것, 도망쳐 집으로 올려다가 다시 끌려간 거, 그거를 이제 알게 되니까 그것도 안타깝고.
사진을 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주인공을 맡은 이 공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감정이 너무 무겁고 복합적인 게 막 한 사람에게 막 그걸 다 드러내는 그게, 아, 진짜 연기 잘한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 감정의 무게가 전 되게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확실한 건 저도 그 연기를 보면서 처음엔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전체적인 스토리상 어떻게 보면 살짝은 클리셰적일 수 있잖아요. 그냥 오랫동안 기다린 사람이 돌아왔는데 그 사이에 기억상실증에 걸려서 못 알아봤더라.
음, 음, 음,
이런 이야기는 슬픈 이야기예요. 어떻게 보면 큰 이야기일 수 있는데 그 연기는 되게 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뭐라 말로 다 설명 못 하겠네요. <laughs> 그 연기를 보면서 되게 홀렸거든요.
뻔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 딸도 단단히도 현재 시점에서는 되게 또 자책하면서 후회하면서,
저는 제일 슬픈 인물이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아, 딸, 음,
네. 뭐 엄마 아빠야 당연히 슬픈 상황인 거고 자기 앞길을 막았던 아빠고 지금 이제 그 모직 공장인가요?
음,
옷 공장?
음, 음,
뭐 그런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무용을 포기하고 그런 나의 모든 꿈과 희망과 그런 즐거움을 앗아간 아빠를 신고를 했더니 엄마한테까지 버림을 받았고 자기는 근데 그 엄마 아빠가 만났다가 생이별을 하게 된 그 잡혀갈 때 그 현장에서 또 엄마를 말리러 간단 말이에요.
음,
엄마를 지키고 싶어서. 이 단단이는 엄마를 원망하는 것 같진 않았는데,
단단히가 착해요.
네, 그래서 자기는 자기 가족은 엄마랑 자기고 아빠는 지금까지 없이 살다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우리 가족 망가뜨리려고 하니까 그냥 신고해버리고 다시 없어졌고 원래대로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그런 마음에서 아빠를 신고했다가 엄마는 더 병이 도지게 되고.
그죠? 음, 음. 어떻게 보면 단단히는 자기 때문에 엄마가 그렇게 됐다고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음. 그쵸, 그쵸. 이거 너무 명백하게.
음,
근데 그랬다가 아빠가 다시 돌아와서 아빠를 돕자니 그 엄마가 트라우마처럼 남아서 이제 두 사람을 내칠 때마다 그게 또 자기 때문이라고 다시 생각이 들고 돕는 게 돕는 게 아닌?
음, 음. 다른 걸 보는군요. 우리 혜미님은 엄마랑 딸 관계에 있는 그 어떤 미묘한 그런 것들을 봤군요.
네, 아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딸의 지금 감정이입을 많이 하면서 봤군요.
제일 재밌는 인물이잖아요. 뭔가 이거 저거 못하는 게
음, 야, 그럼 이 영화의 메인 스토리의 어떤 그쪽은 그렇게 감흥이 없어가지고 눈물도 안 났던 이유가 여기 있었군요. 예.
그럴지도 몰라요.
딸에 너무 공감을 하고 있으니까 <laughs> 지금. 저는 그 남편에게 굉장히 많이 이제 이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10년의 고생을 하면서도 죽지 않고 자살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건 어쩌면 사랑하는 사람 때문이었을 거고, 돌아가야겠다는 생각 끝까지 버텨낼 수 있었다는 것이.
음, 음. 네.
돌아왔는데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알아보지 못해. 일단 거기에서 한번 굉장히 크게 철렁했을 거고, 뭐 원인도 몰라, 어떻게 한, 뭐 조언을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좀 가까이 다가가면서 옛날 기억을 떠올릴 만한 것들을 애써봤는데 다 그때마다 번번이 실패할 때마다 계속 철렁철렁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마음이 약한 사람이라면 아마 거기서 뭐 딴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쵸.
그냥 예.
도망가거나 진짜 죽거나.
아니면 뭐 정말 끝냈거나 아니면 나의 유일한 10년을 <laughs> 다른 거 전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감동적이었던 게 나중에 나오는 그 편지 다발들 나오잖아요.
네, 네.
전달되지 않았던 옛날 편지 다발들. 중간에 누가 이제 안전하고서 짬 시켰던 거죠. 아, 그 편지, 그 낡은 그 온갖 형형색색의 종이에 이렇게 적어 내려갔던 것. 10년 동안 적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편지들을.
음, 음,
정말 이건 엄청난 순애보다라는 생각도 들고.
음. 맞아요. 저는 그때부터 주인공들 감정에 좀 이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 전까지는 도망갈 때 집으로 피신을 오는 게 사랑해서 피신을 온 건지 자기 신변의 위협을 받으니까 어떻게 가족들한테 그제서야 기대려고 온 건지 이 남편의 태도를 잘 몰랐거든요.
음, 음,
그 편지들을 보고 나서야 이 남편의 태도를 제가 제대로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그 편지들이 그냥 편지가 아니잖아요.
음.
닥치는 대로 쓴 편지라서 이렇게 많은 거잖아요.
네, 네, 네.
이제 크고 심지어 무겁게 <laughs> 나오는데 그 편지 상자가 아, 이 사람이 잊지 않을 수 있었던 거는 이 사소한 이야기 하나하나를 닥치는 대로 전했기 때문에 계속 이어질 수 있었구나를 그때 그 감정을 이 더미를 보고 저도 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내용이 사실 막 뭐 나는 보고 싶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었고.
맞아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쓰는 거. 그런 거죠. 연애하면 연인들끼리 밤에 통화하는 게 뭔가 날마다 신기하고 짜릿하고 새로운 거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오늘 뭔 일이 있었는지 뭔 일 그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궁금하고.
예, 상대방에게. 그런 느낌이었던 거죠. 정말. 예. 그 10년 동안 사랑을 하는 거지. 자기는 계속해서 답장도 한 통도 오지 않았던 거 아니에요. 편지가 가지도 않았으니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그걸 하면서 아까 버텨나갈 수 있는 힘이라는 게 결국 그 사랑하는 상대에 대한 그 생각 그것 때문이었던 것 같고. 영화의 제목으로 가보죠. 5일의 마중. 왜 5일의 마중이냐면 편지에 5일 날 내가 도착할 거다. 그날 기차 타고 도착할 거다라는 편지를 받고 이 제정신이 아닌 상황에서도 이 아내가 5일 날 남편을 마중을 하러 이제 나간 거죠. 맨날 그것만 생각하는 거야. 실제로 남편을 본데 남편이 왔다는 생각을 못하고 나중에는 이제 남편이 옆에 서가지고 도와준다면서 이제 같이 아내 휠체어 밀어주면서 거기 같이 서 있기도 하고 막 하는 모습.
음,
그것도 너무 슬프죠.
음.
남편이랑 아내가 서로를 바라봐야 되는데 같은 방향만 그냥 옆쪽만 바라보고 서 있는 그 모습도 너무 절절하기도 하고.
네, 네.
그러니까 문화대혁명 세계 그 시기에 되게 어떤 비극적인 그 어떤 깨어진 가정의 모습을 되게 인상적으로 잘 보여줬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음.
감독이 또 이런 영화들 잘 또 만드는 것 같기도, 장예모 감독이 영상미가 굉장히 좋은 감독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음.
예.
저 이번에도 너무 예쁘게 봤어요.
맞아요.
막 눈이 화려하진 않지만 그 감성을 잘 담아낸.
음, 음. 전반적으로 색감이 되게 블루 다크하고 그런 느낌이잖아요. 전반적으로.
짙어요.
예, 되게 작은 것까지 디테일하게 잘 좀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음.
그것도 인상적이더라고요. 그 마중 나갈 때 이렇게 그 팻말 쓰는 거 신문지에다 쓰잖아요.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그 시대에 다 그랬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 아니 뭐 경제적으로 궁핍했으니까 깨끗한 종이 구하는 것 자체가 어려웠을 테니까.
음. 지금 그냥 얘기하면서 생각이 난 건데 남편이 이제 내 아내를 괴롭혔던 그 펑 아저씨를 찾으러 가잖아요.
음, 음.
밥 주걱으로 때렸다 그러니까 그 국자 들고 <laughs> 나도 때려주리라 하고 찾아가잖아요.
아, 국자 들고 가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그 뒤에 숨기고.
맞아. 예.
그렇게 끝까지 인자한 교수님의 <laughs> 모습으로 있다가 이제 그 말 듣고 이제 이걸 들고 가서 있나요?
음,
하니까 그때도 그 찾아간 집에서도 내 남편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너도 한 패냐?
음, 음, 음,
내 남편 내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아, 저때 제정신으로 살았던 사람이 몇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랫동안 기다린 사람이 나 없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면, 내가 옆에 있어도 나를 계속 기다리고 있다면 그건 어떤 느낌일까 고민을 해봤는데 절대 그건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음.
다양한
그렇게 오래 기다려본 적이 없군요.
그쵸. 저 10년? 제 10년을 누굴 기다리겠어요.
아, 혜미님은 이렇게, 2년은 기다려봤군요.
길어봤자 2년이죠. 뭐 누구 외국에 나갔다가 뭐 들어온 사람이라거나.
음, 2년까지는 롱디가 가능한가요?
저는 롱디는 뭐 누가 됐든 친구가 됐든 연인이 됐든 간에 간헐적으로 만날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대신 한 번에 오랫동안 기다리는 건 너무 힘들지만 중간중간에 그 1년에 한 번 만나듯이 1년에 한 번 좀 심했지만 뭐 계절별로 한 번씩 만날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음. 근데 왜 이렇게 루엔스랑 <laughs> 이해를 못해?
간헐적으로 연락이 안 되죠. 10년 동안 한 번도 연락이 안 됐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죽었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제가 살기 위해서.
음. 확실히 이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시각이 되게 다를 수 있구나, 같은 <laughs> 영화에 대해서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집중하는 인물이 다르니까 영화가 좀 많이 다른 느낌으로 와닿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단단이라는 이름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똘망똘망하게 생겨가지고 이름도 단단해서. 심지어 그 대사가 나오잖아요. 단단이는 생각보다 단단한 애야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어 대사로 옮기니까 좀 웃기긴 한데 저는 그래서 거기서 좀 감동 많이 받았어요.
음,
거기서 아빠가 딸을 어떻게 봐주고 인정하는지가 거기서 나오고 이제 나중에 딸이 내가 아빠를 고발한 게 나야 라고 얘기했을 때 어 알아 라고 딱 말을 할 때
음, 음, 음. 그치. 아빠니까, 그거 아빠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얼마나 고생했을지 아빠가 다 아니까 또 품어줄 수 있는 것도 있고.
음. 이제 단단이가 단단해서 다행이었어요.
<laughs> 정말이지.
아,
과거 이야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나무 소품이나 나무로 된 집이나 그런 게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음,
피아노도 되게 낡았고 이게 조금 더 그 오래된 기억을 되살리는 데에 감정을 좀 얹어준 그냥 느낌이었어요.
음, 음.
그냥 이번에는 제가 어떤 영화를 소개해드릴지 고민을 하다가 영화 추천을 받게 되어서 오일의 마중이라는 영화를 함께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네. 또 제 취향인 것만 계속 보다가 또 추천을 받게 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오랜만에 <laughs> 영화를 보게 돼서 너무 좋았고,
영화가 가볍진 않아.
전 가벼운 마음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다른 시각을 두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 시대와 또 그런 가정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으시다면 한번 찾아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영화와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함께 소식 받아보시고 또 즐겁게 이 영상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